네, 씨에스 포에서의 새로운 기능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하나의 파일에, 하나의 파일에 여섯 개의 이미지가 이렇게 무분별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뭐 스캔을 받았을 때 아마 이런 경우 생길 수 있겠죠. 네. 자, 이렇게 스캔을 받았다고 치고 했을 때 이 하나하나의 사진을 우리가 별도의 에, 파일로 자, 만들려면은, 자, 그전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이미지가 작업한다 그러면 그전에는 자, 우리가 마술봉으로 자, 흰 부분, 자, 자, 마술봉으로 흰 부분 바탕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. 그죠? 어, 이 부분 좀 먹었네요. 마이너스 하죠. Alt 키 누르고 네, 마이너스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떡하죠? Select에서 인버스 반전을 하겠죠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컨트롤 J 누르면은 자, 이렇게 별도의 레이어로 떨어져 나오겠죠. 그죠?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예, 하나씩 하나씩 자, 이 부분 선택해서 컨트롤 C 복사죠. 그 다음에 컨트롤 N 신규 파일 만들기, 오케이 누르고 컨트롤 V 갖다 붙이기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이 수평을 새롭게 잡아주는 자, 그런 에, 작업을 했었어요. 하지만은요, 씨에스 포에서는요, 자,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 개의 파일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을 때 하나하나의 이미지들을 별도의 파일로 만드는 방법이 파일에 보시면은요, Automate가 있습니다. Automate에 Crop and Straighten Photos라고 새롭게 등장한 자동화 기능이에요. 자, 이거를 클릭을 해 줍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네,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, 이렇게 여섯 개의 별도의 이미지로 이렇게 나누어졌어요.
네, 확인되시죠? 네, 한 판에 여섯 장의 사진이 있는데, 자, 이것이 이렇게 별도의 이미지로 여섯 개의 파일로 이렇게 나누어졌습니다. 네, 아주 좋은 기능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